야, 니 때문에 얼굴 꼈잖아. 나와라. 이씨, 나가. 내 자리야.
캔디야, 언니 어디 갔어? 언니가
아, 내 자리라고. 아, 내 자리야.
내 이름은, 내 이름은, 내 이름은 캔디.
기다려. 머리 붙여. 자, 간식, 너는 과자. 자, 너는 과자. <laughs> 하나씩. 우리 집 강아지 두 마리. <laughs> 똑바로 먹고, 막내는 똑바로 드세요. 다 흘리지 말고. 이 강아지. 야, 엎드려. 둘 다 엎드려. 오지 마. 둘 다 가. 뒤로, 뒤로. 그렇지. 뒤로 엎드려. 엎드려. 강아지 두 마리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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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강아지 두 마리.
<laughs> 바꿔서 주면 안 돼.
바꿔서 주면 안 돼. 캔디는 캔디 비스켓. 이거는 언니 비스켓. 강아지 두 마리. <laughs>
<laughs>
옳지. 아이고 맛있어. 언니랑 같이 얌얌. 나눠 먹었어? 침을 언니한테 다 닦아놓고. 아이고 맛있어.
진짜네?
뽀뽀해준다. 뽀뽀.
내 거야.
엎드려. 엎드려. 갈수록 앞으로 오는데? <laughs> 기다려. 기다려. 강아지 두 마리. 앞으로 오는 강아지 두 마리. 하나, 둘, 셋. 옳지.
야, 엄마 너무 뒤에.
옳지.
엄마 안 먹어줘.
엎드려서 먹어. 강아지 이쁘다 안아줘. 어. 앉아. 앉아. 엎드려. 왜 자꾸 갑자기 앞으로 또 와? 이 강아지 두 마리 어떻게 할까요? 기다려. 기다려.
뭐?
자꾸 앞으로 나오네. <laughs> 자, 이거는 엎드려야지. <laughs> 또 앞으로 자꾸 와. 니 먹을 거 앞으로 자꾸 오는 거야? 기다려. 이거는 캔디 거, 이거는 모빈이 언니 거. 둘, 셋, 옳지.
응.
모빈아, 캔디 놀이 재밌어?
응.
캔디 놀이 좋아?
응.
캔디랑 같이 이렇게 엎드려 하니까 좋아?
응. 아이, 불편해.
불편해? 또 어떻게 하려고? 또 뭐 주세요? 간식 하나 더 먹을까? 기다려.
응. 너 왜 이렇게 작은 거야? 응.
얘도 앞으로 안 왔네. 이건 캔디 거, 이건 언니 거. 기다려. 캔디, 돌돌이 한번 돌려줘. 돌돌이. 돌돌이 한번 돌려줘.
<laughs> 야, 내가 돌리는
돌돌이. 언니랑 같이 돌려줘. 돌돌이 손. 돌돌이 돌려줘. 돌돌이도 한번 돌려주고. 여기다 해야지, 손. 아, 돌돌이 한번 돌려주고. 캔디리 손. 돌돌이도.
캔다리가 뭐야? <laughs> 캔다리가 뭐야?
자, 지금 간식 때문에 돌돌이도 받아. 엎드려야지. 자꾸 앞으로 오네?
<laughs>
왜 끝까지 오네? 둘, 셋, 옳지. 됐어, 이제 캔디 자, 매트로 가세요. 모빈이도 가세요. 매트로 가세요. 매트 가서 놀아. 미끄러우니까.
야, 빨리 뒤로 가. 어디 갔어?
모빈아, 캔디야, 모빈이 언니 어디 갔어? 모빈이 언니 어디 들어갔어? 하우스 가봐, 하우스. 자기.